하나님 말씀 사사기서 팔 장 사 절로 구 절 교독하시겠습니다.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자 삼백 명이 요단강에 이르러 건너고 비록 피곤하나 추격하며 그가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는 백성이 피곤하니 청하건대 그들에게 떡덩이를 주라. 나는 미디안의 왕들인 세바와 살문나의 뒤를 추격하고 있노라 하니, 숙곳의 방백들이 이르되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네 손 안에 있다는 것이냐? 어찌 우리가 네 군대에게 떡을 주겠느냐 하는지라. 기드온이 이르되 그러면 여호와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넘겨주신 후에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살을 찢으리라 하고 거기서 브누엘로 올라가서 그들에게도 그같이 구한즉 브누엘 사람들의 대답도 숙곳 사람들의 대답과 같은지라. 기드온이 또 브누엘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에 이 망대를 헐리라 하니라. 아멘. 거칠게 말하거나 행동하지 않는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유월 우리가 훈련하고 있는 품성은 온화함입니다. 상대방의 필요에 관심을 가지고 채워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실천사항으로 친절하게 말하고 부드럽게 말하고 또 사람을 귀하게 여기면서 상대방의 감정을 고려하고 뿐만 아니라 실제적으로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것들은 도와야 된다라고 이렇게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실천사항으로 또 한 번 거칠게 말하거나 행동하지 않는다라는 실천사항으로 우리를 훈련케 하시는데, 우리가 상대방의 필요다라고 얘기할 때에는 어, 우리는 쉽게 물질적인 것들을 더 많이 생각을 하게 되어지죠. 그런데 어쩌면 우리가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태도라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내가 상대방에게 어떤 태도를 가지느냐, 즉 어, 나도 그렇고 상대방도 그렇고 어, 물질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는 어, 태도를 더 중요시 여긴다라고 어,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어, 기드온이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되어지고 이제 미디안 사람들을 추격하는 과정에서 있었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어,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들을 이겼죠. 그리고 추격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전쟁을 했었었고 그리고 어, 추격하는 가운데에 요단강까지 가서 요단을 건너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숙곳 사람들을 만나서는 어, 함께하고 있는 어, 사람들이 지금 피곤하니 먹을 것을 좀 달라라고 구하게 되어지죠. 그때에 어, 이 숙곳 사람들이 세바와 살문나가 지금 너의 손에 있다는 것이냐, 어, 우리가 어, 어떻게 너희들에게 떡을 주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때에 기드온이 좀 마음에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이 세바와 살문나를 우리의 손에 붙여주실 때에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들을 징계하겠다 이러고는 그 자리를 박차고 나오죠. 그리고 또 한 번 이제 한 성을 지나서 브니엘이라는 곳으로 갔을 때에도 동일하게 먹을 것을 구합니다. 그런데 그곳 사람들 역시 동일하게 대답을 합니다. 선택을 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죠. 어, 그들 또한 미디안 사람들에게 지배를 받고 있었었고 잠시 기드온을 도와줬다가 더 큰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형편을 기드온도 알고 있겠죠. 왜냐하면 이스라엘도 미디안의 지배를 받고 있었었고 하나님께서 어, 기드온에게 네가 일어나서 미디안과 싸워야 된다라고 했을 때에 큰 용사라고 말씀하실 때에 그것을 처음에는 받아들이지를 못했었으니까 미디안 사람들이 무서워가지고 어, 포도주 즙 틀에서 틀 안에서 타작했던 그런 자신의 모습이 있었으니까 충분히 숙곳 사람들도 미디안 사람들을 두려워하고 있고 브니엘 사람들도 미디안 사람들을 두려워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어, 브니엘 사람들도 그렇고 숙곳 사람들도 그렇고 기드온이 어, 떡을 요청을 할 때에 아마 좀 무시하듯이 아마 거칠게 그렇게 대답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기드온이 그들에게 만약 하나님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붙이시면 내가 너희들을 징계하겠다. 들가시와 찔레로 그리고 망대를 헐어버리겠다라고 하면서 어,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을 때 돌아오면서 정말 망대를 헐고 사람들을 죽이고 그런 일들을 자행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어, 비슷한 사건이 또 하나 있는데 다윗이 사울을 피할 때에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어, 사울이 이제 기도, 어, 다윗을 도와주는 사람들은 다윗의 편에 선 사람, 사울을 대적하는 사람인 줄로 알고 어, 그 지역을 이렇게 살육했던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오게 되어지죠. 그래서 함부로 다윗을 도와줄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때 이제 다윗이 에, 나발이 있던 그 지역에서 숨어가지고 이제 나발의 양떼들을 지켜주는 그런 일이 있었었죠. 그리고 이제 나발의 양떼를, 양떼의 털을 깎던 시점에 에, 많은 도움을 줬으니까 아, 나발에게서 잔치 뭐 날이니까 추수, 우리가 추, 뭐 추석처럼 그래서 떡을 구했을 때에 나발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요즘 억지로 주인에게서 떠나는 종들이 있다라고 하는데 이것은 다윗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억지로 떠났다라는 것은 자의가 아니라 쫓겨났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어디로서 온 줄도 모르는 사람에게 털 깎는 나의 종들을 위하여서 준비한 떡이나 물이나 고기를 줄 수 있겠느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다윗을 도와주는 사람들은 사울에게 대적하는 사람들로 그렇게 인식을 받던 시점이었기 때문에 어, 나발 역시 그러니까 다윗이 나발의 형편을 전혀 모르는 것은 아니죠. 그러나 나발이 어, 함부로 얘기하는 그것으로 인하여서 다윗이 격노하게 되어지죠. 다윗이 보냈던 종들이 돌아와서 나발이 이러이러하게 이야기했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듣고는 어, 다윗이 자기와 함께한 사람들에게 곧바로 명령을 하죠. 칼을 차라고. 그리고 나발에게로 어, 달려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 그러니까 얘기를 하고 거절을 하고 이런 어떤 일들은 우리가 서로 간에 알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태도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거칠게 말하거나 행동하지 않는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본적인 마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죠. 우리는 원래 연약한 자였고 죄인이었고 하나님과 원수된 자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와 주셨고 우리가 하나님을 거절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위하여 구원을 이루어 주셨죠. 그리고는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혹시나 너희들을 대적하는 자가 있다 할지라도 그들을 섬기는 자가 되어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사람들은 우리에게 거칠게 그리고 함부로 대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특별히 오늘부터 삼 일 동안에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상대방에 대한 태도를 조심하라라고 말씀하신다라고 믿으시고 부드럽게 그렇게 이야기하려고 내 태도를 더욱더 조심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순종하는 자를 또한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맡겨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대하셨는가, 어, 온화하게 우리를 대하셨죠. 그 태도를 기억하면서 거칠게 말하거나 행동하지 않으려고 특별히 내 주변 가까운 사람들에게 더 존중하며 행동하고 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육 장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사백오십육 장 찬양하시겠습니다.